이천십구 년 진주 아파트 방화 흉기 난동 살인사건에 이어서 분당 서현역 흉기 난동 사건, 그리고 여기저기 이어지는 살인 예고들까지 두렵고 혼란스러운 시기입니다. 특히 일부 가해자들의 정신질환 병력이 알려지면서 중증 정신질환을, 질환자를 잠재적 범죄자로만 낙인 찍는 인식이 더욱 강화될까 우려스럽습니다. 환자 보호자를 비난만 한다면 나아지는 것은 없습니다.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들은 부정적인 사회적 편견 속에 갇혀서 치료를 꺼리게 되고 고립되게 되고 보호자와 함께 보통 고통받게 됩니다. 중증 정신질환 관련 범죄가 얼마나 흉포했는지에 대해 관심을 갖기보다 왜 이런 비극적인 일이 발생했는지에 대해 하나하나 짚어보아야 합니다. 가벼운 정신질환이 어떻게 방치되어 병세를 악화시키고 환자 스스로와 사회를 다치게 하는지 돌아보고 전반적인 정신의료 시스템을 개선해야 할 때입니다. 환자들이 조기에 진단을 받고 빠른 치료를 통해 악화를 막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누구든 적절한 시기에 편견과 차별 없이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여 치료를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정신질환자의 가족에게 과도한 책임과 의무를 부과하는 보호 의무자 제도에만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중증 정신질환자의 조기 발견, 조기 치료, 적절한 외래와 입원 치료, 재활과 사회 복귀까지 이르는 일련의 과정은 국가가 책임지어야 합니다. 또한 병세가 급격히 악화되거나 자타의 위험이 높아 입원 치료가 필요하다면 빠르게 입원하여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입원 제도 전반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특히 사법 입원제의 필요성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법무부가 사법 입원제를 검토하겠다고 나섰으나 환자의 인권보호 문제와 더불어 의료계, 법조계의 전문성 있는 인력과 시스템이 열악하기에 국민들께서 사법 입원제에 대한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한 환자를 대상으로 신속하게 심리할 수 있는 인력과 자원이 사법기관과 의료계에 갖춰질 수 있도록 전문성 강화 기전을 비롯한 구체적인 대책과 계획이 미리 마련되어야 합니다. 또한 정신질환자의 인권을 보호한다는 원취지가 충분히 현실에서 작동할 수 있도록 인권 존중에 대한 보완책도 세심하게 논의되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환자, 환자단체, 가족단체 등의 당사자들과의 소통과 의견 청취 과정은 반드시 수반되어야 할 것입니다. 현재 보호입원제, 입원 적합성 심사 제도 등이 취지에 맞게 현장에서 제대로 작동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도 보완을 위해서 기존 제도의 철저한 분석과 객관적인 평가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중증 정신질환 진료 영역은 필수 의료의 한 부분입니다.
의료진의 기피 현상, 이탈 현상이 심화되지 않도록 국가가 책임지고 나서서 지원해야 합니다. 중증 정신질환자를 볼 수 있는 의사와 간호사가 충분히 확보될 수 있도록 의료 인력에 대한 확보, 치료병원에 대한 지원책을 포함해서 국가가 기초 설계부터 다시 단단하게 재건하기를 바랍니다. 저 또한 국회에서 끝까지 이를 지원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최근 서근역과 대전 등에서 잇따라 발생한 정신질환자의 흉기 난동 사건과 관련해 정신장애인 가족단체 세 곳에서 입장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이번 사건들로 큰 피해를 보신 분과 그 가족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강남역, 강남역 화장실 살인사건, 이천십구 년 진주 방화 살인사건, 그리고 언론의 주목을 상대적으로 덜 받은 가, 과거부터 매년 일어나는 꾸준히 일어나는 조현병으로 대표하는 중증 질환자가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한 상태에서 벌인 중범죄 사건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정신보건법은 중증 질환자에 대한 사실상 모든 것을 가족 정신건강복지법상 보호의무자 제도에 결정하고 실행하고 책임지도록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단체들은 그간 이런 안타까운 기간에 일어났을 때마다 보건복지부 등 행정부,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등의 최소한 조현병으로 대표되는 중증질환자에 대해서는 지금처럼 가족에게 이송부터 치료, 포함까지, 치료까지 포함 모든 것을 더 떠넘기지 말고 모든 해외 정신건강 선진국들처럼 최소한 조현병과 같은 중증의 정신질환만이라도 가족이 아닌 국가가 주도해서 관리하고 책임지는 중증질환 국가 책임제를 도입해달라고 애타게 요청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분들은 저희 주장의 당위성은 인정하면서도 인력과 예산의 부-, 부담 등을 사유를 들어 외면해 왔습니다. 그나마 올해 이월 십사일 비자입원의 결정의 실행을 가족이 아닌 국가가 하도록 하는 정신건강복지법 개정안이 발의되었지만 역시나 이런저런 반대로 인해서 국회에서 국가책임제의 핵심 내용은 다 삭제되거나 계류된 상태입니다. 일반 신체질환과 달리 정신질환의 경우 급성기 곧 그, 그런 급성기 빠지기 직전 상태에서 환자가 설령 거부해도 적극적으로 치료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환자 본인이나 타인의 안전을 위해서 꼭 필요하기 때문이며, 그래서 전 세계 모든 나라에서 그런 정신질환자의 비자의 치료가 법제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나라와 우리나라의 결정적 차이는 이런 비자의, 비자의 치료 및 호송 관련하여 실제 현장에서의 판단과 실행, 비용 부담까지 전부 가족 보호의무자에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강제이송, 강제치료가 필요하다고 여겨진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가족이 결정하면 그것이야말로 심각한 인권 침해입니다. 가족은 경찰도 정신의학과 의사도 판사도 아닙니다. 정신질환을 가진 가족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은 다른 가족의 소유물이 아니라 독립적인 인격체입니다. 가족에게 불합리한 부담과 권한을 주고 그에 따른 민형, 민형사상 책임까지 다 떠넘기는 나라는 우리나라 정도밖에 없습니다. 가족의 역할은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이 겪는 정신적 어려움에 대한 공감과 지지입니다. 보호의무자 제도는 유엔, 씨알피디, 정신장애 협약에서도 정신에는 어긋난 제도입니다. 그 정신은 중증질환, 중증 정신질환자의 자기 결정권에 대한 일시 제한이 필요가 있다, 있더라도 그것을 가족 등 사인이 판단하고 결정하지 말고 국가가 하라는 것입니다.
호소드립니다. 국가 책임자를 주장한다고 해서 저희가 중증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가족을 전혀 돌보지 않고 국가에 다 떠넘기겠다는 말은 전혀 아닙니다. 최소한 환자의 자기결정권을 일정 부분 제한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 상황에서마라도 환자의 건강과 인권, 그리고 이번 사건에서 보듯이 우리 사회의 안전을 위해서 국가가 책임지라는 것입니다. 가장 극단적인 의료자본주의 제도를 가진 미국조차도 중증 정신질환자에 대해서는 국가가 치료와 안전의 모든 것을 책임지고 있는 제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우리나라 다른 법에서 지어진 부양 의무는 착실히 다 하겠으니 정신건강복지법상 보호의무자라는 부당한 제도는 이제 더 이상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아니, 이제 거부하겠습니다. 조현병 환자를 돌보는 부모 중 치료받기를 권하다가 환자로부터 폭행당하고 심지어 흉기로 위협당한 경우 경험이 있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현병을 걸리는 친구들은 대부분 착한 아이들입니다. 너무 착하고 순진하여 학교 왕따 등 사회적 스트레스를 이겨내지 못하여 이 병에 걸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착하고 순진한 아이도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하는 경우 폭력성을 인하여 사회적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호소드립니다. 모든 조현병 환자가 위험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적절한 치료를 못 받거나 치료받다가도 임의로 치료를 중단한 조현병 환자 중 아주 극소수지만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더 이상 끔찍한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국가가 책임질 것을 호소드립니다.
이번 사건 후 법무부와 복지부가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사법입원제 도입을 변화를 공사 검토하도록 한 결정을 일단 환영합니다. 사법입원제 도입은 보호의무자 제도의 폐지를 전제로 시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천십구 년 진주 방화살인 사건 때도 그랬듯이 검토하는 말만 띄워놓고 여론이 식으면 슬그머니 없던 일로 덮어온 전례를 봤던 저희는 어, 저희에게 들립니다. 이번에야말로 말이 아닌 실제 행동으로 정신건강복지 관련 법과 제도를 개혁해야 합니다. 행정부의 입법부가 이번에도 일시적으로 면피용으로 대책 거론만 하고 실제로 움직이지 않는다면 우리 단체들은 연합하여 강력한 투쟁에 나서겠습니다. 어제 저희는 더 잃을 것도 없습니다. 사건 직후부터 대중들의 여론은 가족들은 환자 치료제는 안 하고 왜 방치했느냐, 사실상 공범이다, 책임져라 라는 것입니다. 수십 년간 어렵게 환자를 잘 치료하도록 하고 돌봐왔지만 돌아온 것은 대중들의 차가운 비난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대중들은 현 정신건강복지법에 대해서 잘 모르시니까 그러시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러나 정부와 국회가 그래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가족을 욕받이 역할로 두면 안 됩니다. 지체 없이 중증 질환자에 대한 마련과 자리를 정부의 국회가 마련해 하고 거기서 가족들이 생생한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보장해야 합니다. 일. 정부와 국회는 보호의무자 제도 폐지, 사법입원제 도입하는 정신건강복지법 개정에 나서라. 이. 비자의적 치료 관련된 제도뿐 아니라 전반적 정신건강복지개혁 추진을 위한 기구를 만들고 가족단체 및 유관단체가 참여하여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하라. 삼. 보건복지와 기획재정부 등 행정부는 신림역 사건 이후 이미 대통령께서 국무회의에서 어, 직접 지시했듯이 정신건강복지를 위한 인프라 투자에 적극 나서서 최소한 오이시디 평균 수준이 음, 정신건강복지 예산을 우선 배정하라. 끝으로 다시 한번 이번 사건에 피해를 본 분과 그 가정분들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최근 일련의 사건으로 어, 발생한 희생자 그리고 그 가족 그리고 온 국민에게 어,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 정신질환은 어, 제대로 치료가 됐을 때 공격성이 그리고 범죄율이 일반인보다 훨씬 낮게 떨어지게 되어 있고 적절한 치료를 받았을 때 어, 회복까지 가능한 질환입니다. 그래서 여러 나라에서 어, 정신질환에 대해서 적절한 치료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면서 미국에서는 사법입원, 영국과 호주에서는 심판입원, 어, 이런 제도를 어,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우리나라에서 어, 시행되고 있는 보호의무자 제도에 의한 어, 비자의 입원은 어, 대한민국에서 정신보건법이 처음에 제정될 때 일본의 법을 많이 반영을 했는데 어, 유일하, 세계에서 유일하게 보호의무자에 의한 입원이 일본에서 이루어졌었고 그 법을 대한민국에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가져온 거죠. 근데 정작 일본에서는 이십 년 전부터 보호의무자 제도에 의한 비자 입원을 축소시키기 시작해서 이천십삼 년에 없어졌습니다. 어, 세계에서 유일하게 보호자에 의해서, 보호 의무자에 의해서 입원이 유지되는 거는 이제 대한민국이 유일합니다. 어, 이, 이런, 그래서 사법 입원이나 심퍼, 심판 입원이나 이러한 제도들을, 어, 도입을 하고 있는데, 어, 사법 입원, 심판 입원 이러니까 왠지 그 대상이 범죄 피의자인 것처럼 이렇게 인식이 돼서, 어, 인권 침해가 있을 것 같은 이런, 어, 이미지가 있는데요. 어, 실제로 비자의 입원에서는 치료 목적도 있고, 어, 치료를 진행을 하려다 보니까 인권이 제한되는 이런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법 입원이나 심판 입원의 대상은, 어, 정신질환이 있는 그 당사자에 대한, 어, 심판이나 사법적인 판단이 아니라 그 당사자가 당하는 인권 침해, 뭐 인권이 어, 어찌됐든 그 일정 기간 자유의사에 반해서 일정 공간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때 침해되는 그 인권에 대한 사법적인 판단 그리고 심판, 어, 이런 대상이 그런 인권이 제한되는 면에, 어, 해당된다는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법입원, 뭐 심판입원 이러면 굉장히 인권이 침해되는 이런 입원 제도인 것 같지만, 어, 오히려 그 반대의 측면이 크다라는 거죠. 인권 침해되는 부분에 대한 법적인 판단이 주어진다는 면이 큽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런 사법, 사법 입원, 심판 입원 이런 용어보다는 안심 입원, 안심 인권 입원 이런 용어로 좀 바꿔서 이런 비자의 입원을 진행하는 것이 어떨까, 그런 용어 자체를 좀 사법 입원 제도, 심판 입원 제도 하면 너무 이렇게 인권 침해되는 이런 어, 오히려 이 오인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점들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중증 정신질환자 조기 발견과 조기 치료, 그리고 적절한 외래 입원 치료, 재활과 사회 복귀까지 일련의 과정은 국가의 책임이 앞으로도 강화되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구현되기 위해서 어떤 제도가 가장 합리적인 것인지에 대한 국회의 논의도 앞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